맑은영혼의산책 채널에서 띄워드리는 숨결이 되는 양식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칠일 대림제 삼 주간 목요일입니다. 주님께서 오시기를 손꼽아 기다리는 대림의 시기 가운데 이 세상의 치유와 회복도 그만큼 간절한 마음으로 기다립니다. 어두운 세상을 빛으로 오신 주님께서 밝혀주시듯 고통과 번민 속에 헤매었던 전 세계 우리 인류의 삶의 자리에 주님께서 깊은 평화를 주시도록 우리가 정성을 다하여 노력하는 이 모든 일 가운데 다시금 평화가 찾아오도록 두 손을 모으는 마음 더해집니다. 이처럼 주님께서 찾아오실 날에 애타는 기다림을 간직하는 것은 이스라엘 역사에서도 억압과 상처받는 반복되는 역사가 누적되는 가운데 회복과 치유를 갈망하는 마음이 깔려 있었던 것이고, 또한 하느님 자녀로서 존엄성과 삶의 의의를 찾는 가난한 기도가 녹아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나의 번민과 고통을 헤아려 줄 이를 만나게 되는 것, 그것이 하느님께서 이 가운데 오시는 이유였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묵상하며 살아갑니다. 오늘 우리가 듣는 주님의 말씀은 그렇게 다가오시는 님께서 누구이시며 어디서 오는가, 그리고 우리 가운데서 이루시는 하느님의 역사는 어떠한 것인가에 대한 이해를 도와주고 있고, 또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서 무엇을 바라시는가 하는 것도 보게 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듣는 복음은 예수님의 족보에 관한 설명들이지요. 그 가운데는 주님의 구원과 자비의 역사를 이해할 수 있는 열쇠가 놓여져 있습니다. 간략하게 몇 가지를 짚어보면 어떨까 하네요. 먼저 주님께서는 다윗의 자손이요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불리어집니다. 다윗의 자손이란 뜻은 하느님께서 선택하시어 기름 부음 받은 이, 기름 부어준 이를 말하고 하느님 안에 올곧게 응답했던 역사의 중심을 이루는 인물의 자손에게서 주님의 소명이 드러나는 것으로 해석됩니다. 곧 다윗의 자손 가운데서 기름 부음 받은 이 그리스도께서 오신다라는 것을 뜻하는 것이죠.
또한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표현하는 것은 하느님과 아브람 곧 이스라엘의 성조와 맺은 계약이 변치 않는 것처럼 그 축복을 이어받는 이라는 뜻도 내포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주님께서 오시는데 그 길이 되어 주었던 족보를 몇몇 훑어보면 그 이름들 가운데는 하느님께 나와 순종한 이들과 주님의 뜻을 거역한 이들의 이름이 함께 포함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는 상처와 반목의 역사가 아우러진 인간사를 대표적으로 보여주는 예들이라 하겠죠. 또한 그런 불완전한 인간들이 엮어내는 역사의 그릇에 하느님은 자비로운 사랑을 담아주신다라는 신비로움도 동시에 설명되는 부분이라 하겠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족보에서 눈에 띄는 이름 타마르, 라합, 룻, 우리아의 아내, 곧 이스라엘 전통에서 도외시되던 여성들의 이름들과 신분이 등장하는데요. 가나안 출신의 타마르와 라합, 모압 출신의 룻, 그리고 이방인인 우리아의 아내 등을 포함한 이 이유를 짚어보면 여인들 또한 주님의 구원과 자비의 대상에서 함께 모아지는 이들이고 또한 이방인들의 이름을 언급하였듯 하느님의 사랑은 보편적인 인류, 우리 모두에게 적용되는 것이다 라는 것을 설명하시려는 거죠. 우리만 선택된 민족이다. 혹은 우리만 은총을 받은 사람이다. 카리스마 있는 사람이다. 라고 인간이 스스로 정한 편견의 틀을 허무시고 모든 이에게 그 가치를 심어주시는 하느님의 사랑을 읽게 되는 부분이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족보에서 아브라함과 다윗까지가 십사 대, 다윗으로부터 바빌론 유배까지가 십사 대, 바빌론 유배로부터 그리스도께로 이어지는 그 역사가 십사 대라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는 정확히 십사 대로 떨어지는 역사학적 사실, 팩트에 근거한 내용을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인류의 역사 안에 소중한 시기 하나도 빼놓지 않고 주님께서 자비로운 눈길로 동행하셨다는 것을 밝혀주는 구원의 진실의 바탕을 둔 내용이다 하겠습니다.
팩트는 있는 그대로 기사처럼 써내려간 사실에 대한 기술이라면 truth, 진실은 그 안에 담기는 의미가 무엇인가를 밝혀주는 것이니까요. 그러므로 아브라함과 다윗에 대해 이르기까지 주님께서 끝없이 주셨던 축복의 의미를 되새기고 다윗으로부터 바빌론 유배에 이르기까지 주님의 자애로운 사랑을 저버린 인간의 교만과 그에 따른 고난의 역사를, 그리고 바빌론 유배 때부터 그리스도에 이르기까지 주님의 오심을 앞둔 역사 속에 재건과 회복이 이루어진 것을 비추어 주면서 하느님의 거룩한 사랑의 섭리가 어떻게 역사 안에 녹아져 있는지를 보여주게 하는 것이라 하겠습니다. 이처럼 수많은 불협화음과 고통을 간직하고 있는 것이 인간의 역사이지요. 지금 현재 우리의 세대가 겪는 팬데믹과 크고 작은 어려움들도 그러하듯이 말이죠. 그러나 우리가 그 순간들만을 떼어놓고서는 결코 헤아릴 수 없는 총체적인 맥락에서 구원의 경륜을 이루시는 하느님, 저 먼 발치에서 모든 역사를 바라볼 때 그제서야 우리가 그 끄트머리라도 볼 수 있는 하느님의 끊임없는 사랑, 우리를 향한 자비로운 주님의 뜻으로 초대해 주시는 과정을 이해할 수 있을 거라 봅니다. 이처럼 수많은 모순들이 어우러진 사람의 삶의 자리, 그 가운데서 이루시는 하느님 사랑의 절정이 그리스도 주님의 탄생과 새로운 역사로 모아지는 것이죠. 그리고 그 역사의 중심에 인간의 응답을 얼마나 중요하게 여기시는지를 복음을 통해 전해주십니다. 곧 그 인간은 마리아라는 가난한 여인이었지요. 겸손하고 순결한 응답을 통해 마리아라는 인간의 소박하고 충실했던 믿음의 삶 가운데 주님께서는 우리 가운데 사람의 아들로 오신다는 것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신 그 주님께서 이루시는 처절한 사랑과 구원의 역사를 하느님께서는 끝까지 이어주시리라는 약속과 함께 말이죠. 창세기 사십구 장 십 절에 왕홀이 유다에게서 지휘봉이 그의 다리 사이에서 떠나지 않으리라 했습니다.
주님께서 오신 것은 그러므로 과거적 사건으로 치부되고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지금 현재에 발을 디디고 삶을 꾸려가는 나에게도 내게 생명의 숨결과 당신을 알아보고 그 뜻을 내디딜 수 있는 영적인 은총을 함께 주신 자비로움에 눈을 들어 깨어 살아갈 수 있도록 초대해 주시는 길이라는 것을 마음 깊이 간직하였으면 좋겠습니다. 따사로운 주님의 사랑이 물들이는 거룩한 성탄의 때를 앞둔 지금 우리 각자의 노력으로 더욱 깊이 사랑하고 서로에게 내어주는 배려를 통해 아름다운 세상의 모습, 주님의 뜻을 재건하고 회복해가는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간청하는 마음 담아서 오늘의 묵상을 여러분께 전해드립니다. 맑은 영혼의 산책 채널에서 띄워드리는 숨결이 되는 양식이 우리 가운데 다가오실 주님을 하느님의 섭리에 자비로움에 온전히 맡겨드리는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고 받아들이고 살아갈 수 있는 힘을 보태어 드릴 수 있기를 청하는 마음 함께 담아드립니다.